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잠시 동안 아, 약재를 이름을 이제 붙인 동기나 아, 과정들을 어떤 절차나 어떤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붙이셨습니다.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 이 공부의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뭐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장육부가 어떻다, 음양오행이 어떻다, 기와 혈과 진액이 어떻다, 다 중요한 과정이지만은 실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든 거, 책상 앞에서는 할 수 없는 작업이나 수업이 현장에 나가서 자꾸 익혀야 되는 이런 그 실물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자, 과거에는 지금 뭐 한의학 박사다, 뭐 한약사다, 뭐 한의과대학 교수다 하시는 분들 산에 갖다 놓으면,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중 팔, 구십 퍼센트는 산에 갖다 놓으면 약초 분간은 어렵습니다. 저도 사실은 마찬가지. 저도 이 수업을 맡아서 하기 전까지는 전혀 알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알 필요가 없었냐면, 뭐 당귀 쓰고 싶으면 전화해가 당귀, 당귀 몇 건 주문하고 쭉 해서 주문하면 딱 와서 설면서 알아야 되는 건 당귀 약첩에 들어가는 거, 약집에 들어가는 그것만 알면 되는 거니까 사실은 잎을 몰라도 관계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약용식물 관리사는 나중에 나오지만은 재배하는 방법, 또 약용식물이 독성이 있는 거는 또 법제하는 방법, 또 약용식물을 틀을 까야 돼. 녹용 같은 거는 틀을 벗겨서 어, 또 어, 이런 알코올에 담구어서 이래 썰어야 되는데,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은 다 알아야 돼요. 왜 그러려고 하면, 예, 여러분들은 뭐 많은 양을 해가지고 기계로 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고 대부분 일정한 정도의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정도의 농장을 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우리가 자급자족하는 이런 실태로 가야 될 분들이 상당히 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반하라든지 이런 어떤 약재가 독성이 있는가도 사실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영천약재시장이나 우리가 뭐 금산에 간다든지 했을 때 뭐 버섯을 하나 사도 또 아니면 우리가 어, 끓여 먹을 차 재료를 하나 사더라도 그것도 감별도 사실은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는 전인교육입니다. 약초, 약용식물에 대해서 어, 아주 전 분야를 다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이, 이 생초를 알아야 되느냐. 예, 여간 독성이 있는 풀이라도 아래 우리 산에 가서 천남성을 많이 보고 왔는데 정낙소 시간에 갔던가요? 예. 예, 천남성을 보고 왔는데, 예, 가보시면 천남성에는 벌레가 하나 앉았던 자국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왜? 독성이 있는 풀이기 때문에 벌레가 먹질 않아요. 어, 근데 자, 그런 거를 앞으로 우리가 뽑아서 천남성은 어디에 먹는 거냐면, 어, 목에 가래가 많다든지 이 주로 담, 반하와 비싸게, 예, 쓰는 건데 자주 쓰는 거는 아니에요. 혹 쓰는데, 예. 여기서 뭐 약장에 뭐 약너가 쓰는 거야. 다 법제하고 서도로 해서 딱 갖다 주는 거 한의사는 그냥 그대로 중량만 맞춰 쓰면 되지만은 여러분들은 풀을 알아야 봄에 효소식품도 만들고 풀을 뜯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니까 뿌리보다 더 여러분들이 앞으로 친근감을 가지고 더 친숙하게 더 적극성을 가지게 될 것이 앞으로 사실은 효소식품 같은 겁니다. 예, 거기서 드시는 게 좋고, 만약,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 지금 아직도 늦질 않았죠. 또 이제 가을 되면 이제 과일이 나오니까 그래서 효소를 우리가 하고 할 때는 뭐 온갖 거를 한데 섞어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는 불합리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한 가지씩 쫙 해놨다가 다 발효되고 나서, 어, 타서 적당한, 어, 몇 가지를 혼합해서 먹는 거는 괜찮다고 봐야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아마, 어, 명칭을 붙이신 부분은 공부를 했고, 예, 이게 뭐냐면 우리 이제 약용식물의 주요 작용입니다. 네, 약용식물의 주요 작용이라는 거는, 어, 나오겠습니다만은 약용식물의 공효, 공효라는 것은 효과, 어, 효과를 말합니다. 즉, 즉 효능과 효과에 따라 분류하는 것을 공용분류법이란다. 예, 공용분류법이라고, 공용분류법을 적용하는 본초서로서는 약품변이나 본초구진, 본초, 어, 태교 강목 같은 요런 책이 있는데, 에, 신농본초경에는 이 약 성분을 어, 주로 삼품 분류법을 해가지고 상품과 중품 그리고 하품으로 구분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 독성이 전혀 없고 우리가 보약재로 쓸 수 있고 장기간 먹어도 아무 별 문제가 없는 약재들만 선택을 해서 이것으로 백스무 종으로 분류를 해서 상품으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중품은 보약으로서도 좋고 또 약간 치료제로 쓸 수도 있는데 약간 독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백이십 종으로 해서 중품으로 만들어놨어요. 그 다음에 하품이라 그래가지고 순수 독성, 독성이 있는 어, 약초들만 구분을 해서 백이십오 종을 만들었어. 그래서 우리가 삼백육십오 종을 가지고 상품, 중품, 중품, 하품으로 분류를 해놓은 그 분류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한약 분류라 합니다. 근데 에, 요거 외에도 자연 속성 분류법이라 해가지고 에, 가령 뭐 옥석이다, 돌로서 약에 쓰는 게 있다, 옥이다, 돌이다, 초목이다, 풀이다, 나무다, 그 다음에 금수다, 짐승이다, 뭐 곤충이다, 뭐 이런 음, 자연적으로 분류해서 어, 이렇게 구분을 해놓은 또 본초 서적이 있습니다. 거기는 보면 어, 뭐 나무 중에서도 뭐 키가 큰 나무, 향기가 나는 나무, 또 뭐 물에서 자란 나무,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해 놓고, 또 풀 종류 중에서도 어 뭐 섭초, 습기가 만든 나무, 독초, 독이 있는 풀, 그 다음에 만초, 이렇게 더덩이라는 것처럼 막 감아서 올라가는 이런 풀, 이렇게 구분을 해놓은 아주 자연 속성에 따라서 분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락 분류법을 해가지고, 어, 자, 지난번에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어느 경락으로 가서 효과를 내는 약이냐 하는 거를 구분짓기 위해서 자, 경락 분류법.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될 이 공용분류법이라는 것은 한의학을 지금 전공하고 공부하는 한의과대학이나 한약학대학이나 기타 한약 관련 수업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공용분류법에 기준하여 수업을 받습니다. 그래서 공용분류법이라는 것은 어떤 약재가 가지고 있는 효과를 집대, 집단화시킨 겁니다. 즉 말하자면 감기에 쓰는 약재들을 감기에 쓰는 약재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 분류로 묶음을 묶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안에 뭐 열을 몸에, 몸속에 열을 맑혀주는, 깨끗하게 해주는 이런 약재가 또 있는데, 그건 또 그런 약재들끼리 이렇게 묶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기 쉽도록 만들어 놓은 것은, 앞으로 우리가 약용식물을 가지고 어떤 건강식품을 제조한다든지 건강기능식품을 만든다든지 또 우리가 뭐 차를 끓여 먹는다든지 어떤 경우에라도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참 좋겠고, 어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이 되는 요소가 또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풀을 배우는 거 중요하지만은 그 여기에 대한 이론에 기반해서 기초해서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에, 보면 해표약리 작용이라 그래가지고 어, 이 해표약리 작용은 어떤 것들이냐면 어, 감기약입니다. 일종의 감기약. 우리가 몸 바깥 부분에 일어나는 어떤 증상들을 치유시키는 이런 약재들만 모아놓은 약재들. 청열약리 작용이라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몸 안에 있는 이 해표약리는 바깥에 있는 어떤 증상을 회복시켜주는 증상 약재들이고, 청열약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속 깊숙한 곳에 어떤 열이 발생했을 때 이거를 청해시켜주는, 깨끗하게 풀어내주는 활혈화약. 제가 이 과목을 다루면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하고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것이 이 활혈화어약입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몸속에는 어떤 원인에 의해서든 나쁜 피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몸에 어혈이 많다. 이 한방에서만 특정지어서 쓰는 용어입니다만은 현대의학에서는 어혈이라는 용어가 없죠. 한의학에서는 어혈이다. 쉽게 말하면 죽은 피다. 우리 몸에 실제로 어, 우리가 몸에 어떤 도움이 안 되는 필요 없는 피를 어혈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는 거는 활혈화어약리작용이라는 것은 몸에 쓸모없는 피를 분산시켜서 바깥으로 뽑아내고 활력이 넘치는 혈액을 만든다. 아, 이래서 이 활혈화어약리작용은 상당히 효과가 대단한 약재들이 여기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많은 어, 뭐 경향 각지 신문이나 매스컴 쪽에 보면 건강식품에 대한 광고가 넘쳐홍수처럼 넘쳐나고 있는데, 거기 그 광고 내용마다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 준다는 내용이 안 들어있는 광고를 나는 본 적이 없어요. 어떤 어, 건강식품을 광고하고 어떤 음, 해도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용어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를 깨끗이 만들어준다. 이렇게 문구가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사하약리작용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어, 우리가 변비 같은 게 꽉 차 있으면 설사를 시키는 이런 약재들로 보면 됩니다. 어, 물론 뭐 이 속에는 어, 대황이라든지 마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소식약리작용, 우리가 위가 튼튼하지 못하다든지 소화기능이 충분하지 못하신 분들은 소식작용, 우리가 음식을 소화시켜주는 기능이 좋은 약재, 이런 것들을 또 어, 자주 이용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올리약리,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이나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이 대부분은 속이 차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속을 데워주는, 속을 데워주는 약리작용을 하는 이 집단. 지혈약리, 출혈이 있는 경우에 출혈을 아, 막아주는 지혈약리. 이수약리, 음, 우리 몸은 어, 신장 기능이 이 수분 조정을, 시, 어, 수분 대사를 제대로 못 해주다 보면 몸에 수분 정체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수분 정체 현상이 생기게 되면 많이 붓든지 적게 붓든지 이런 부, 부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 있고, 또 그게 제대로 잘못되면 소변에 곤란을 느낀다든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뇨장애가 있다든지, 예, 또 아니면 어, 몸에 수분 정체 현상이 많은 이런 부분들을 뽑아내주는. 그러니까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예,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해보면 알겠지만은 여기에 들어간 약재들은 주로 살 빼는 약에 많이 들어가는 약재들이에요. 예. 그 다음에 안신약리, 정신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약리. 음, 밤에 불면증이 온다든지 있다든지, 그 다음 그렇지 않으면 뭐 조금만 일해도 깜짝깜짝 잘 놀래고, 또 어, 약간만 혼자 있어 불안을 느끼고 하는 이런 공포증세를 느끼다든지 이런 데 필요한 약리. 그 다음에 화담지의 평천약리, 이것은 기침이 많은 사람들, 가래가 많은 사람들이 예, 없애주는. 뭐 요즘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만 구충약리라 그래가지고 어, 회충을 없애주는 어, 약리, 수삼약리, 뭔가를 바깥으로 잘 흩어지는 것을 거두어들여서 이렇게 잘 따둑거려주는 외용약리, 뭐 고약이나 그 다음에 음, 요즘 에센셜 오일이나 향기요법, 그 다음에 목욕을 할 때 쓰는 거, 피부 관리하기 위해서 쓰는 이런 약재들. 그 다음에 이제 활혈화어약리와 아, 제가 동일시 보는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해야 되는 게 보허약리입니다. 어, 대부분 이제 아, 이, 이 한약이 담당하는 분야가 주로 허약 체질을 보강시켜주는 이런 보약 쪽 계통으로 지금 활용이 주로 많이 될 가능성이 많고, 이미 벌써 어 아주 중대한 질병이 왔다 하면 주로 현대의학에 의존하려는 사람이 많지 한약에 의존해서 그 질병을 고친 사람 사실 좀 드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한의원 가면 뭐 이백 종, 삼백 종 약재들을 다 갖춰놓고 일 년에 한 번을 쓰든지 육 개월에 한 번 쓰든지 삼 년에 한 번을 쓰든지 그래 갖춰놓고 있습니다. 한 일 년 손 안 대는 약은 여름철 지나고 나면 안에 벌레가 수두룩하게, 벌레 똥이 수두룩하게, 벌레 껍질이 허물이 꽉 차 있는 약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느냐면, 물론 뭐 동의의료원이나 한방병원 같은 데는 음 그렇지 않겠습니다만은, 음 개인이 하는 한의원 같은 데는 약 종류를 한 백여 가지 이상 갖춰 놓을 필요가 사실 거의 없는 증상, 없는 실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 까다롭고 귀하게 쓰는 약재들은 쓸 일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주로 보약이나 우리가 면역 기능을 충족시키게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어, 쓰임새가 많은 약재를 주로 많이 찾지 아주 뭐 귀한 약재를 찾을 환자가 별로 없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앞으로, 어, 우리 이 건강식품에 오히려 한약 쪽이 밀리는 경우가 올 수 있다 이래 봐요. 예. 지금 사실은 면역기능이나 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건강기능식품이 많은 시장을 지금 점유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간단하게 뭐, 어, 건강원만 가도 그렇지 않습니까? 소비자가 직접 다 확인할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고 뭐 전 과정을 우리가 사실은 보고 있을 수 있죠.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래서 이제 개규약리, 뭐 그 풍습약리가 있고, 개규약리라는 것은, 어, 요즘은 뭐 괜히 커튼 잘못 할 필요 없죠. 개규약리라고 하는 것은 소성시식하는 약리작용인데, 사람이 갑자기 졸도를 한다든지 정신을 잃었을 때, 예, 이걸 뭐 우리가 주사를, 음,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실신하면, 어, 그, 저, 대마, 어, 삼 까고 나면 제럽쟁이라고 했어요. 거기다가 주사를 이래가지고 훅 입에 뿌려요. 왜? 아관긴토 이래가지고 입을 딱 다물어버리면 입을 못, 못 벌리거든요. 졸도 해가지고 이 찬 사람들이 입이 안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안으로 막 억지로 해가지고 푹 불어여가 호흡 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가 이제 살리는 방법이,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지금은 무조건 일일구 연락을 해가지고 빨리 오도록 그래 만들어야 돼요. 그래 만들고 이제 함부로 또 손대면 안 돼. 뭐 제주야 뭐 좋은 제주가 많이 있죠. 무조건 심장마비로 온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은요, 오 분이나 칠 분 이내에 응급가료, 응급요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여러분들 식구 같으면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사혈침 가지고 뭐, 응? 이 십지 십선 사혈이라 그래가지고 물론 인중도 여기도 찔러주고 백회도 찌릅니다만은 손가락 그 발가락 것만 찔러봐도 그 사람 삽니다. 그거는 구십구 퍼센트 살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갑자기 탁 막힌 건데 어디든지 구멍을 뚫어주고 피가 나오면 심장에서 심장이 움직입니다. 심장에서 피가 돌아야 되거든요. 돌면 움직이게 되거든요. 저는 한 두어 번 어, 완전히 저승 간 사람을 살리는 일인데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그런 사람 한 번도 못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뭐 안 닫고 어디 그런 일이 저기서 뭐 급하게 날 데리러 와요. 데리러 온다고 가서 안 해줍니다. 내 집안 사람이나 내 식구 같으면 모르지만은 괜히 다른 사람 그 건드리다가 나중에 다 물려줘야 됩니다. 헌요관 깨고 새요관 물리려고 하면 얼마나 아깝겠어요.